쭈미
쭈미.
찌미.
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카고를 리뷰해 볼 거예요. 또 뭐 카고.
자, 이제 한번 만들어.
가볼게요.
진미님의 선물이고 진미님 만들게 해주세요.
멈출 거예요.
이쪽에서 만드시면 돼요.
자, 일단 여기에 있는 택배가 이걸 빼주면 된다. 진짜 진짜 장난감 아프지만.
이거 바닥 쪽이 나오게 해주세요. 바닥 쪽에서 해주세요.
네.
아니, 가까이 오려고 바닥 쪽에서 해달라고. 응, 여기서 하지 말고 바닥에 오게 보이게.
마하W가 오면 마하W도 찍을 거예요.
이렇게 하고서 여기
네.
네.
있죠? 그런데 이걸
우와, 그렇군요.
이렇게 하고서
조만간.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하고서 이걸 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걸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네. 네.
그리고 조만간 어몽어스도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저희가 지금 그걸 찍고 있거든요.
그리고
맞아요. 저 어몽어스 예고편도 찍었어요.
이걸 빼준 다음에
근데 그거를 그 다음에 찍는 걸 깜빡 잊어버려가지고 못 찍었어요.
그리고 이걸 하고서 이걸 하고서 이걸 하고서
네.
와!
하고 완성!
네.
딴딴.
딴딴따단 딴딴따단.
여기서 꿀팁이 좀 이따가 나갈 겁니다.
자, 그리고 요 아까 전에 뗐던 요거 있잖아요. 요거에 이거를 이렇게 뗄 수가 있어요. 요거는 바닥에 내려놓고 요거 있잖아요. 요거를 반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너무 가까이.
그럼 계산기가 나옵니다. 여기서 이 버튼을 누르면 카고 목소리가 나와요.
이게 뭐야?
가고.
헬리콥터?
아니, 자동차 택배기가 가고.
이렇게 다른 것들랑
더 있는데 다른 거는 지금 저희가 못 보여드릴 것 같고요.
그리고
자, 여기서 생생 꿀팁. 여기 원래 키가 꽂아져 있는데 잃어버렸고요. 이렇게 넣은 다음에 잘 보이는지 알려주세요. 저희 카고 있죠?
잘 안 보여요.
요 발에 여기 있잖아요.
이제 잘 보여. 요
여기 홈에다가 딱 끼워주면
발에 호미가 있어요. 호미.
짜잔.
조만간 또봇을 많이 찍을 거예요.
그러면은 보트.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움직이지 마. 이거 내가 어떻게 해놓은 건데.
그리고 요거 있잖아요.
거기에 원래 사인을 할 수 있었어요.
여기서 요거를 이렇게 빼서
알아요, 알아요.
QR코드가 나와요.
너무 가까이라고요. 자, 그럼 저희는 다음에 저 재밌는 영상을 들어봐요. 준미, 겸미, 재미, 주규지TV.
안녕, 이제
이제TV 안녕.
안녕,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